안녕하세요. 미라클라이프 미라클모닝 미라티비입니다. 오늘은 열두 번째 날과 열세 번째 날 감사일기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두 개씩 읽는 이유는요. 음, 제가 오늘 걸 오늘 읽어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백 일 기념으로 백 일째 되는 날부터 시작한 거여서 두 개씩, 만약에 제가 짧은 게 있으면 세 개씩 이렇게 읽어드리면서 제가 날짜를 맞추려고 이렇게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열두 번째 날 시월 십구일입니다. 감사. 하루를 감사로 시작하는 이 모습이 감사합니다. 이런 나로 인해 하루 중 어떠한 일들도 감사로 느끼고 받아들이게 되는 나를 사랑합니다. 빛나 리더와의 교제 시간 감사합니다. 십칠 년 동안 훈련되어진 삶의 모습 속에서 도전이 되었고 앞으로의 만들어질 나의 모습이 기대로 가득 차서 더욱 감사합니다. 예전에 무시했던 분을 만나 그때의 감정을 고백하며 사과한 내 모습이 감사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내가 조금 더 잘 안다고 교만하게 어른을 무시하고 함부로 했던 나를 그분 앞에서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지금의 마음을 전달하게 되어 감사와 기쁨이 넘칩니다. 행복, 빛나 리더 만난 것을 채라 십일 일째 진행하고 있는 나를 작은 딸과 삼십 분 이상 대화하며 교감한 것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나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진심으로 그 앞에서 옛날의 나를 고백하며 사과함이 진심으로 나의 행복입니다. 결국은 모든 것이 나를 위함임을 깨닫습니다. 어찌 만들어질지 모를 나를 더 크게 아름답게 상상하기. 막바지 아들 힘내도록 기도하기. 어, 감사하면서 열흘째 지나면서 굉장히 제 마음속에 여러 가지 것들이 변했는데요. 그런 변한 것들을, 음, 열두 번째 날에 감사로 이렇게 적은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예전에 굉장히 무시했던 분이 있었거든요. 자기 교만에 빠져서 굉장히 많이 무시했던 사람들이 뭐 이, 그분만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 분들. 근데 그분한테 직접 제가 모습을 보면서 사과한, 어, 제 자신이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용기 낼 수 있었다는 게 정말로 행복하고 감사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빛나 리더라는 사람은요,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요. 어, 십칠 년 동안 훈련받은 그런 친구예요. 저는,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니고 지금 현재 성가대 지휘도 하고 있지만, 어, 이렇게 말씀으로 제대로 성장이 되어서 그 말씀 속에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굉장히 존경스럽고 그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고 이렇게 느끼고 그런 시간들이 좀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열세 번째 날입니다. 감사. 아침에 일어나 생활하며 함께 대화하고 공감할 수 있는 가족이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 이제는 어엿한 어른이 되어 엄마 아빠를 위로하고 보듬는 딸 아들이 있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이때 아들과 딸들이 굉장히 많이 위로를 해줬어요. 뭐 특히 딸들은 더 많이 여자고 엄마고 하니까 그런 감정들까지도 이렇게 만져줄 수 있는 어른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한 날이었습니다. 두 번째 토요, 교회 토요 모임 네 시간 참석함이 감사합니다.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너무나 많이 성장한 작은 딸아이를 통해 엄마도 성장이 이루어지려나 봅니다. 저런 걸 내가 굳이 하며 그동안 무시했던 나의 교만함이 없어지려나 봅니다. 육 개월 동안 빠짐없이 참석한 것 감사합니다. 요 육 개월은 아직 진행 중인데요. 제가 미리 감사한 거예요. 육 개월이면 이월 말까지, 올해 이천이십 년 이월 말까지가 육 개월인데요. 음, 이 여기를 다니면서 이 년 동안 엄마를, 아빠를, 동생을, 때로는 언니를 이렇게 계속 와보라고 했던 그 딸아이의 모습 속에서 제가 이번에 힘든 일을 겪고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위로도 받았고, 그 안에서 또 정말 제대로 지금 현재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아이들의 모습을 교육시키는 그러한 곳이 있다는 것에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요즘은 교회도 막 개독교라고 하면서 욕하잖아요. 그런데 절대로 그런 말을 듣지 않게끔 아이들을 훈련하고 아이들을 성장시키고 아이들을 사회 구성원으로서 올바르게 자리매김할 수 있게끔 가르치는 그런 교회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에 우리 아이들이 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엄마 걱정하지 마. 내가 돈 벌게. 엄만 좀 쉬어. 큰딸의 이 말이 너무나 큰 위로와 감사가 넘칩니다. 가족, 식구, 너무나 감사한 사람들입니다. 가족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어, 돈만 벌려고 막 달려왔던 것 같아요. 가족은 돌보지 못하면서 돈만 버는, 돈 버는 기계? 그렇게 살아왔었던 것 같은데 정말 순간에 놓친 것들이 많았구나. 내가 힘들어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돌아볼 수 있고 또 이렇게 엄마 걱정하지 마. 자기가 돈을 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큰딸아이가 부담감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보면. 요즘 되게 많이 예민해져 있거든요.
그런데 음, 이런 위로를, 힘든 엄마를 이렇게 위로할 수 있는 그런 딸아이가 굉장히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그러면서 돌아보게 됐습니다. 아, 지금 옆에, 내 옆에 있는 내 가족이 너무나 소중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행복한 일은요. 음, 큰딸의 위로와 걱정에 가슴 뿌듯하게 행복함, 행복했습니다. 선약 때문에 큰아이가 빠졌지만 아들 여친까지 다섯 식구가 함께 모여 오랜만에 저녁 외식이 참 행복했습니다. 오, 어쩌다 보니 네 마리가 된 우리 집 강아지, 엄마 아빠를 목욕시켜서 행복합니다. 유기견 갈색 푸들을 이천십 년도에 키우게 된 것이 계기가 되어 지금은 네 마리가 된 강아지, 강아지 천국, 예, 네 마리나 키우고 있거든요. 너희를 목욕시키는 엄마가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일 아침이었네요. 네. 어, 강아지 얘기 잠깐 하면은요. 아빠, 말하자면 이제 갈색 푸들인데요. 이 아이가 유기견으로 있다가 다른 집에 경유해서 이제 우리 집에 왔어요. 아들이 키우고 싶어 해서. 그 아이가 온 걸 계기로 오리지널 블랙 푸들이 집에 오게 됐고, 그 아이들이 새끼를 낳았어요. 그래서 다섯 마리였는데 문이 열린 걸 몰랐는데 한 마리가 나가가지고 집에 들어오지 않아서 다섯 마리였던 게 네 마리, 이렇게 푸들 네 마리, 엄마, 아빠, 딸, 아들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행복한 가정같이 보이나요? 어쨌든 지금 제가 읽어드리는 요 일기의 요 시간 동안들은 굉장히 제가 힘들고 어렵고 그런 시간을 보내는 시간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 많이 달라져 있고 집안에 다툼이 없고 화가 없는 그런 가정으로 변한 모습을 함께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감사한 하루로 물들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